일 번 전병헌 후보님은 그 민주당 원내대표 경험이 있는 삼선 의원으로서 정치적인 경험이 매우 풍부하십니다. 특히 청와대에서도 국정운영 전반을 경험한 점은 우리 당의 큰 자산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륜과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의 위기를 함께 타개할 수 있는 리더로서 큰 역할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당의 어른이시면서도 e스포츠 등 젊은 세대의 문화 역시 이해하려는 그런 개방적인 태도를, 어, 개, 태도와 자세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세대가 어우러지는 그런 정당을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호 사 번 진예찬 후보님은 에이아이 등 미래산업 먹거리에 많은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지능정보사회정책연구센터에서 지금 연구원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가지고 진예찬 후보님이, 어, 에이아이 등의 미래산업 먹거리를 말씀하실 때마다 굉장히 공감을 하고, 네, 좋은 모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전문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미래의 그런 미래를 좀 제시해 주실 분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시대의 흐름에 뒤처지지 않도록 신선한 자극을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군소정당의 지도부를 이미 한번 거쳐오셨기 때문에 현재 새로운 미래의 처지를 가장 현실적으로 이해하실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호 오 번 이미영 후보님은 지방의회와 교육계에서 풍부한 경험을 쌓아오신 분입니다. 특히 선출직 공무원으로서의 경험은 당 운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수한 의정활동으로 보수세가 강한 지역의 민주정, 민주정당 소속으로 시의회 부의장으로 선출되는 저력을 보여주신 것처럼 영남 지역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통해 우리 당이 전국적으로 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서 힘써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기호 육 번 이근규 후보님은 어, 비대위를 이제 함께하면서 사무총장으로 당의 재정을 안정시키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는데요. 매일마다 제천에서 출구, 출퇴근하시면서 헌신적으로 일하는 모습에 정말 많은 감명을 받았었습니다. 그러한 열정으로 앞으로도 꾸준히 우리 새로운 미래를 어, 위해서 노력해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